축구팀에는 자신을 포함한 수많은 선수들이 있다. 보통 스물두 명에서 스물다섯 명의 스쿼드를 가지고 시즌을 맞이한다. 그러면 필히 후보 선수, 즉 경기를 안 뛰는 선수가 생길 수밖에 없다. 그것은 감독의 선택이고 선수는 그 감독의 선택을 받기 위해 자신이 가진 실력을 보여주려 노력하며 축구 실력 외에도 감독에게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한다. 하지만 감독의 선택을 받지 못하여 선수가 경기를 뛰지 못하면 수많은 생각들이 밀려온다. 그 생각들을 정리해보면 나는 재능이 없는 선수인가? 나는 노력해도 안 되는 선수인가? 왜 나는 쟤보다 더 노력하는데 안 되는가? 다음 연도에 재계약은 할 수 있을까? 감독 저 새끼가 참 밉다. 내 경쟁자가 다쳤으면 좋겠다. 경기를 못 뛰니까 내 아는 사람들한테 엄청 쪽팔리네. 우리 팀이 졌으면 좋겠다. 에이, 포기하고 놀기나 해야지. 운동 대충 해야지. 나는 화가 났으니까. 팀 운동을 하는데 왜 이렇게 안 풀리는 거야? 주전 선수들끼리만 친목질을 하는 것 같아. 아, 혼자 연습할 때는 잘 되는데 팀 연습만 가면 말리네. 내가 공을 잡으면 안 도와주는 것 같아. 내가 공을 잡으면 일부러 더 거칠게 수비하는 것 같아. 내가 내 경쟁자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왜 나를 안 뛰게 하지? 운동하기 싫다. 팀에 오기 싫다. 운동이 두렵다. 오늘 개빡세게 열심히 해보자. 운동하는데 왜 백 퍼센트 집중이 안 되고 자꾸 딴 생각만 들지? 나도 실수를 하기 싫은데 왜 실수가 나오지? 내 축구 선수로서 미래가 걱정이 되네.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왜 안 되지? 하나님은 없는 건가? 믿어봤자 소용없네 이것이. 아니지, 그래도 기도는 해야지. 내 앞길이 잘 풀리게 해주세요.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다 잘 될 거야. 참고 기다리자. 개인 운동 열심히 해서 준비해야지. 언제까지 참아? 참는데 내 마음은 편하지가 않고 걱정만 되네. 에이, 변하는 게 없네. 축구 관둘까? 그래, 난 다른 걸 해도 잘할 거야. 여러 가지 사업 아이디어도 있잖아. 이런 생각들이 물밀듯이 밀려온다. 다양한 다른 생각들도 더 들 수 있는데 내 경험상 들었던 생각들을 정리해보았다. 끊임없는 자기 의심, 비판, 미래 걱정, 두려움, 화남, 원망, 남 탓, 상황 탓, 감독 탓, 긍정적인 척, 참아보면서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하게 된다. 단순히 게임을 안 뛰는 것이지만 축구가 자기 인생에 차지하는 비율이 클수록 이 생각의 크기와 범위는 넓어진다. 거의 평생을 축구만 해왔기 때문에 지금 그 순간은 축구가 인생의 전부인 것이다. 내 경험상 이 생각들은 아무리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가 없다. 이러한 생각이 드는 순간 마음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이 느껴진다. 괜찮은 척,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할 수는 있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노력할 수 있다. 하지만 얼굴 표정에서 드러난다. 진짜 기쁨과 평안은 없는 것이 거울을 보고 얼굴 표정을 보면 금방 드러난다.
이러한 생각들은 나를 더욱더 못하게 만든다. 더욱더 안 풀리게 만들고 내 몸을 경직되게 만들며 즐기지 못하고 억지로 하게 되어 스트레스 또한 쌓이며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이게 된다. 유일한 즐거움을 찾는 곳은 팀이 질 때, 잘 안 될 때거나 축구가 아닌 다른 즐거움을 찾을 때다. 하지만 다른 것들을 하면서도 문득 떠오르는 축구 생각에 다시 마음이 내려앉아 다운되고 그걸 잊어보려고 더더욱 다른 길로 빠지게 된다. 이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은 무엇일까? 참고 기다리면서 개인 운동 열심히 하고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당신은 참 참을성이 좋고 대단한 사람이다. 어떻게 보면 당연하고 맞는 말이다. 실력을 키우고 참고 기다려라. 캬, 정말 듣기 좋은 말이다. 하지만 이것만큼 고통스럽고 더한 고문이 없다. 실력은 게임을 뛸 때 사실 가장 많이 는다. 그리고 이렇게 준비한다고 된다는 보장도 없고 근본적인 나의 마음 상태가 안 바뀌었기 때문에 현실에서도 별 변화가 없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에는 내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이 상태가 변화되어야 한다. 참는 것이 아니라 이 생각들을 무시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이 생각이 내 머릿속에서, 마음속에서 사라져야 한다. 애석하게도 이 생각들은 내가 내 노력으로 이 생각을 안 해야지, 이 걱정들을 안 해야지 한다고 없어지지 않는다. 오히려 증폭된다. 애초에 내 의지로 이러한 것들이 컨트롤이 된다면 우울증과 각종 정신병들은 왜 있는가? 상황을 탓할 수도 있다. 상황이 이러니 내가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 라고 핑계를 댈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본인, 나 자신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내 방법을 소개하기에 앞서 이 생각들의 근원지는 어디인지 밝혀보려 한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주신 성경에서는 이 생각들의 정체가 귀신, 마귀 즉 사탄에게서 나오는 것들이라고 밝히고 있다. 가만히 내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어느 순간 어떤 생각들이 내 마음 깊숙이 던져진다. 예를 들어 이런 식이다. 야, 너는 게임도 못 뛰고 참 한심한 애야. 야, 게임을 이렇게 못 뛰니 재계약도 못하고 다시 팀을 찾아야 하겠네. 이러한 생각들이 팍 내 마음에 꽂힌다. 그리고 나는 그 장면을 상상한다. 재계약을 못하는 상상, 한심한 나의 모습을 상상, 무능력한 나의 모습을 상상. 그때부터 내 몸은 머릿속에 상상한 모든 것을 명령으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의 세포가 그것을 실현시킨다. 성경은 이러한 생각들의 정체가 사탄, 마귀, 귀신에게서 왔다는 사실을 명확히 밝힌다. 소리를 지르며 씻지도 않고 알몸으로 거리를 활보하는 게 귀신 들린 게 아니라 이렇게 작은 생각 속에 귀신이 관여한다는 것이다. 이 마귀는 내 생각이라는 공간 속에 어떠한 생각을 침투 패스로 날카롭게 던져 넣는다. 무슨 케빈 데브라이너보다 더 예리하고 날카로운 킬패스다. 가슴에 와서 그대로 내 마음 가장 깊숙한 곳에 꽂혀버린다. 내가 그것을 상상하게 만들고 내 몸이 그대로 행하게 한다. 이러한 생각을 차단시키지 못하면 나는 계속 어쩔 수 없이 그 생각들을 상상하고 내 몸은 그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생각들을 어떻게 차단시킬 것인가?
특히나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천으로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계속 하나님 나 힘들어요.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하고 울며 질질 짜기만 할 것인가? 그래도 바뀌지 않는 현실을 보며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더욱더 키워갈 것인가? 성경은 말한다. 이 사탄의 머리를 깨부숴버린 분이 바로 예수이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한 줄을 정리하면 바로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사탄의 머리를 깨부쉈으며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으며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여신 구약 성경에 예언된 모든 것을 성취시킨 그리스도라는 것이다. 내가 이 사실을 믿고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받아들이는 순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에게 이러한 생각을 던지는 사탄과 싸울 무기가 생기는 것이다. 결론은 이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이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여 나에게 이러한 생각들을 던져 생각하며 상상하고 행동으로 옮기게 만드는 사탄이와 싸우라는 것이다. 싸우면 이길 수밖에 없는 권세가 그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있으니 내 노력으로 아등바등 내 생각을 통제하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이 이름으로 싸울 때 내 생각과 상상이 바뀌게 되며 그것으로 인해 현실에서의 내가 다르게 행동하게 되며 그것으로 지금 마주한 현실이 바뀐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나에게 생각을 던지는 이 사탄 마귀를 꺾어버렸기 때문에 이 생각으로부터 그리스도라는 성 안에 있는 나를 지킬 수 있기 때문이다. 나는 이렇게 기도한다. 나에게 현실 상황만을 보고 두려움에 떨게 만들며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게 만들어 끊임없이 무능하게 만드는 사탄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무너질지어다. 이런 식으로 모든 저런 생각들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때려 깨부수는 것이다. 언제까지? 저 생각이 내 마음속에서 없어질 때까지, 그리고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올 때까지. 어떤 생각들은 한 번에 사라지지 않는다. 속아왔던 시간이 길수록 그것을 청소하는 시간도 길게 걸리는 것 같다. 그리고 귀신은 계속해서 어떠한 생각들을 나에게 던진다. 그 새끼의 목적은 나를 속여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게, 응답받지 못하게, 그래서 세상에서 아무런 증거도 없이 후진 크리스천 흉내만 내고 그래서 전도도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마다 나는 그리스도라는 무기를 가지고 전쟁을 해야 한다. 실제로 무법지대의 전쟁이 눈에 안 보이게 펼쳐지고 있는 것이며 그 생각이 내 상상이 되어 행동으로 나올 때까지 점령지를 탈환하지 못한다면 나는 결국 패배하게 되는 것이고 현실에서 변화와 응답을 체험하지 못하게 되며 허구한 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앙을 하게 되는 악순환을 반복하며 결국에는 하나님은 없구나 하며 교회를 떠나고 신앙생활과는 상관없는 인생을 살게 된다. 나는 요즘 매일 이 생각들과 싸우고 있다. 계속하다 보면 마음이 개운해짐을 느낀다. 하지만 이 정도면 됐겠지.
라고 생각하고 멈추는 순간 슬금슬금 다시 잠식되기 시작한다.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깨어있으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다. 결국 쉬지 말고 싸우라는 것이다. 진짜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천이라면 불쌍해지고 회개만 하는 신앙생활에서 벗어나 진짜 전쟁을 하며 성경에 쓰인 대로 응답을 받는 진짜 인생의 승리자로 살기를 기도한다. 그렇게 증거가 있어야 전도도 하지. 아무런 증거도 없이 전도하는 척 하려 하니 찌질해지고 돈도 없으며 개독교 소리를 들으며 점점 세상과 단절시켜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오늘부터 이렇게 기도해 볼 수 있다. 나에게 지금 이러이러한 생각을 가져다주는 사탄의 권세는 예수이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이 순간 그 대가리가 깨어질지어다. 그 어떠한 작은 생각이라도 속지 않기를 바란다. 예수는 그리스도,